자, 이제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이고요. 세 번째 시간 ant인데요. 자, 이제는 이런 화면에 여러분들 이제 익숙해지셨죠? 이제 두 번째 지나고 세 번째 되면 이제 쳐다보지도 않아. 아무리 선생님이 뭐 선글라스를 이걸 썼니 저걸 썼니 해도 쳐다보지 않는 그런 이제 시기가 옵니다. 보통 이제 3, 4일 지나면 뭐 오래 간다면 일주일 정도 보다가 말어. 이제 선생님이 무슨 안경을 썼는지 다음엔 다른 안경 한번 쓰고 나올게요. 이거밖에 없어. 선생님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암튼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 어떤 단어인지 한번 ante 하면 미리 먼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 세 가지 똑같죠. pre, fore, 그 다음에 ant까지 다 미리 먼저 이런 뜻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Anticipate.
Anticipate,
Anticipate.
anticipate.
예상하다, 기대하다.
예상하다, 기대하다. 그래서 선생님 예상 부위라고 써놨지. 예상 부위 또는 기대 부위. 그죠? 기대하다, 예상하다, 기대하다 이런 뜻이고요. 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re you anticipating heavy traffic tonight?
Are you anticipating heavy traffic tonight? 너는 오늘, are you, 너는요, 오늘 heavy traffic, 그러니까 이제 무거운 교통량 하면 이상하잖아. 무거운 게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교통량이 심한 교통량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are you, 너는요, anticipating, 너는 예상했니? Heavy traffic, 그 아주 심한 교통량, 교통체증을 tonight, 오늘 밤. 그래서 여기서는 anticipating, 요게 이제 답이 되는 거예요. 요게 anticipate에서 anticipating 이렇게 된 거. 자, 두 번째 단어 들어보겠습니다.
Antique. Antique.
Antique, antique. 여러분 들어봤죠? Antique, antique란 말 들어봤죠? 그죠?
고풍스런, 골동품.
고풍스러운 골동품. 자, 그래서 이것은 고풍스러운, 그죠? 그 다음에 골동품 이런 되겠죠? 단어가 이렇게 너무 길다, 너무 크다. 작게 만들어 볼까요? 한 요 정도만 돼도 될 것 같은데 더 작게? 요 정도? 자, 그래서 antique 무슨 뜻인지 한번 어떤 예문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Don't give away this antique desk. It's valuable.
자, Don't give away. 그것을 주지 마. Don't give away. Give가 이제 주다는 뜻이야. Don't give away. 주지 마세요. This antique desk. 이 뭐랄까, 이 고풍스러운 책상 또는 골동품인 책상을 주지 마. It's valuable. Valuable는 value가 이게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이에요. Able이 뭐뭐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이야. 이게 전부 valuable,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Valuable, 가치를 가지고 있는. 야, don't give away, 주지 마세요. This antique desk, 이 고풍스러운 나무를 책상을 주지 마. It's valuable, 그것은 가치가 있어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여기다가 한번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Ancient 한번 들어볼게요.
Ancient. Ancient.
고대의,
Schools have existed since ancient times.
타이밍이 잘못하면 ancient 하면 이게 고대의 이런 뜻이야. 고대의. 고대라는 것은 옛날이란 얘기야. 정말 옛날도 엄청 옛날. 그죠? 엄청 옛날, 엄청 옛날. 고대라는 것은 ancient, ancient, 고대의. 그죠? 예문을 들어보니까 자, 밑에 보니까 요거예요. 자, schools have existed. School, 학교는요, have existed, have existed, 존재해 왔습니다. Exist가 존재하다 이런 뜻이에요. Have existed 하니까 존재해 왔습니다. Since는 무엇 무엇 이후로 이런 뜻이야. Ancient times, 고대 이후로 이런 뜻이겠죠. Times는 굳이 해석할 필요 없고 고대 시간대, 그러니까 다시 하면 고대에 since ancient times, 고대 이후로 have existed, 존재해 왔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들어봅시다.
Ancestor, ancestor.
Ancestor, ancestor.
선조,
선조가 무슨 말이야? 선조. 선조가 뭐냐면 선조. 어려운 말인데 선조는 우리들 조상 있죠? 조상들. 조상들을 말해. 선조라는 것은 조상들을 말합니다. 조상들. 자, 한번 들어봅시다. 예문.
Many Brazilians have African ancestors.
자, many Brazilian, 브라질 사람들 있죠? 브라질 사람들은요, have African ancestor. 그러니까 아프리카 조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라질은 아프리카 조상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야. 아프리카에서 이제 건너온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야. 브라질 사람들은. 그죠? 자, 그래서 ancestor 하면 뭐다? 조상들.
자, 다시 위에서부터 복습한다면 ant가 이제 미리 먼저란 뜻이야. 그래서 anticipate 하면은 미리 예상하는 거지. 그 다음에 antique 하면은요, 옛날 거, 미리, 우리보다 지금보다 저 미리 먼저 있었던 물건들, 그런 걸 antique라고 하는 거지. 골동품, 고풍스러운. Ancient, ancient 우리보다 먼저 있었던 시대, 그때가 고대란 뜻이야. 그 다음에 ancestor, ancestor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보다 먼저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것도 선조, 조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ant 또는 anti 이렇게 붙어 있잖아. 물론 ant도 붙겠지만 and. 그래서 이 네 가지 단어 오늘 꼭 미리 먼저, 그래서 옛날 것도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